엄마, 이 차가 대형 트럭이에요.
그래요?
많이 싫었어요.
우와.
사마귀 싫어.
진짜 사마귀는 싫어?
네.
응.
사마귀 자연을 갖다 보내줘요.
응. 아, 자마.
장수풍뎅이 사진. 콜라겐 먹고 싶은데. 콜라겐 먹고 싶어요, 엄마. 콜라겐.
책 읽어줄게, 정빈아. 들고 와봐.
내가 혼자 읽을 거야.
<laughs> 혼자 읽는다고?
나는 우유.
너 지금 콧물 나와서 지금 시원한 거 마시면 안 돼.
싫어요.
아, 열도 나오고 콧물도 나오는데 시원한 거 먹으면 돼요, 안 돼요?
다시야. 와, 맛있다. 이 양은 난 괜찮은데.
아, 데워 먹어야지. 엄마 따뜻하게 해서 줄게.
싫어요.
어, 걸어가야지.
싫어, 싫어.
아.
고맙습니다.
아, 냄새 안 번 냄새부터 맡고 있네.
정빈아. 어, 고맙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엄마, 이거 막 핸드폰 카메라예요?
응, 핸드폰.
왜 카메라 있어요?
네.
우유인데 왜 우유 안 먹고? 우유 맛이 없었나?
응. 잡아야지, 정빈아.
아, 사마귀 두 마리가 있어, 사마귀.
어, 할아버지 또 잡아 오셔. 어, 정빈아, 개구리 잡아. 하고 싶었어? 어, 시작했다. 어, <laughs> 간지러워?
네.
<laughs> 못하겠어?
잡아들고.
풍뎅이?
어머머머머, 어. 꼬마 풍뎅이네. 너 눈도 좋다. 이거 어두운 밤인데
보자.
엄마, 이거 좀 꼬마 풍뎅이야, 꼬마.
눈도 잡아.
어디서 봤어?
이거 이상해.
그러게 꼭 냄새 맡고 먹어야 돼?
Everybody wants new everybody 뿅 뿅.
안녕.
엄마, 나 교회 다녀올게요.
네.
안녕. 엄마, 같이 타요.
다녀오세요. 어?
엄마, 내가 교회에서 막 떠들고 했어요.
다녀오세요. 어. 떠들면 안 되죠. 예배 드리는데.
아니, 거미의 거미.
거미 만지면 안 돼요. 여기 오세요.
엄마, 거미, 엄마, 두꺼비는 이내 거요. 내가 누가 엄마가 그래요? 이거 벗겨줘요.
잡아봐. 송배. 우와.
바비바바바. 손대볼래, 잠시만.
보자. 잠깐만. 엄청 크네. 아하.
저리 가!
올라오세요. 선생님을 찍을 순 없으니까 여기가 제일
미안해. 미안해.
어딨나?
였다!
보였는데.
였다! 엄마 어딨어?
응.
였다! 16, 7, 18, 19,
응. 20.
20.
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할아버지.
이거 입고 이제 자는 거야.
떨었어요.
영상 틀었어요. 지금 간식 먹고 있어요?
네. 마카롱! 마카롱 꾸덕꾸덕해요?
어?
엄마, 가시 마카롱 그때요, 가시 막.
어? 다시 마카롱.
안녕하세요, 선생님. 선생님, 마카롱 있나요? 마카롱! 마카롱 주세요, 마카롱.
다 시켰어.
엄마, 너무 많이 팠잖아요. 4, 15, 16, 17, 8, 19, 10, 20, 22, 23, 14, 25. 엄마! 엄마! 엄마, 내가 풍뎅이 잡았어.
풍뎅이?